없어요? 없죠. 섞을게요. 자, 한 번 더 섞을게요. 어디 있을까요? 고르세요. 여기요? 정답입니다. 어, 우리 고객님 똑똑하시네요. 자, 다시 또 앉으세요. 앉으셔야죠. 여기 또 앉으세요. 네, 정숙하시고. 자, 다시 한번. 자, 아, 여기 있고요. 자, 여기 없어요. 여기도 없죠. 자, 이렇게 한번 섞고요. 자, 이렇게 한번 섞을게요. 다시 이렇게 한번 섞을게요. 어디 있을까요? 맞춰보세요. 얘요? 땡! 여기 있었지요. 다시. 자, 틀렸으니까 다시 한번 더 할게요. 이렇게 한번 더 섞고요. 자, 이렇게 한번 더 섞을게요. 이렇게 섞고요. 어디 있을까요? 모르시겠어요? 그럼 다시 한번. 자, 여기 있었어요. 자, 다시 이렇게 한번 섞고요. 이렇게 한번 섞을게요. 이렇게 한번 다시 섞고요. 이렇게 한번 다시 섞을게요. 어디 있을까요? 아, 여기 섞, 여기서 고르세요. 여기서 골라야 돼요. 틀렸습니다. 여기 있었습니다. <laughs> 다시, 자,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한번 섞을게요. 어디 있을까요? 골라주세요. 고르세요, 얼른. 여기 어디 있을까요? <laughs> 아, 고민되세요? 그럼 다시. 자, 여기 있죠? 자, 그럼 힌트 쉽게. 자, 여기 한번 가고요. 이렇게 한번 갔어요. 어디 있을까요? 고르세요. 골라보세요. 골라, 골라보세요. 어디 있을까요? 여기! 정답입니다!